12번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레위기 2장을 하고 있죠. 아마 여러분들 중에 이렇게 해가지고 레위기가 언제 끝나겠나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1장에서 제가 10번을 설교를 한 것은 1장의 주된 내용들이 거기 많이 있기 때문에 1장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설교를 한 것이고, 이제 진도가 굉장히 빨리 나갈 겁니다. 레위기에 나타난 제사는 오늘날의 우리의 예배와 관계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5가지 제사가 있죠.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 그리고 속죄제, 속건제, 이런 5가지 제사가 있는데, 범인은 빨리 찾아서 <laughs> 핸드폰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예. 번제는 제사를 드릴 때 모든 것을 다 태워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로 헌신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로서 하나님 앞에 감사, 주로 감사에 관계된 제사입니다. 화목제는 말 그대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화목하게 평화스럽고 완전한 관계로 만드는 그런 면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고, 속죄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을 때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 그리고 속건제라고 하는 것은 이웃에게 피해를 끼쳤을 때, 특히 재산상의 피해를 끼쳤을 때 보상하는 것과 관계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사를 드릴 때는 주로 가축, 짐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죠. 근데 제물은 다 달랐습니다. 신분에 따라 제사장, 족장, 평민 이런 신분에 따라 또 경제적인 여건에 따라 하나님께서 제물을 다 다른 것들로 드리게 하셨죠. 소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은 소를, 그리고 양이나 염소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은 양, 염소, 그리고 양과 염소를 드릴 수 없는 어려운 사람들은 비둘기를, 그래서 산비둘기, 집비둘기를 가져다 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처지와 형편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우리 각 사람의 처지와 형편을 잘 아셔서 우리가 지금 어떤 처지에 있는지, 형편에 있는지를 잘 아십니다. 찬송가 10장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보호해 주실 줄을 나는 확실히 안다라는 가사가 나와 있죠. 하나님은 각 사람의 처지와 형편을 아시는데 특별히 지극히 어려운 형편에 있는 자들, 그런 사람들을 잘 이해하시고 배려하십니다. 오늘 이 소제를 드리는 방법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먼저 소제는 어떻게 드리는가 하면 고운 가루를 가지고 주로 밀가루, 생밀가루가 재료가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가끔씩은 보릿가루를 드리기도 하는데 생밀가루를 가지고 이 생밀가루는 일부러 제물로 바치기 위해 곱게 빻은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 생활 속에서 쓰는 음식 재료로 가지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집에 보관해 둔 밀가루, 생밀가루 중에서 좋은 것을 골라다가 하나님 앞에 이제 소제 제물로 드리는 것이죠. 생밀가루를 가져오고 그 위에다가 기름을 붓습니다. 기름을 부으면 그 기름이 밀가루 속에 잘 스며들어가죠. 그 역할은 이제 불로 태울 때 잘 타게 하는 것입니다. 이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또 이 제물의 격을 높이는 역할도 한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위에다가 유향을 이렇게 얹어 놓습니다. 유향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그 제물이 잘 탈 수 있도록. 옛날에는 우리 번개탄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죠. 그래서 번개탄으로 숯을 피울 때 빨리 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유향은 또 냄새까지, 향기로운 냄새가 나도록, 좋은 냄새가 나도록 그렇게 하는 역할을 하죠. 그렇게 해서 고운 생밀가루에다가 기름 붓고 그리고 유향까지 얹어가지고 그 소제 제물을 제사장에게로 가지고 오면 제사장은 그 소제 제물 중에서 한 움큼을 떠가지고 제단 위에다가 올려놓고 불을 붙입니다. 그러면 이 소제 제물이 타가지고 올라가죠. 그리고 한 움큼을 뜨고 남은 소제 제물은 제사장에게 돌려줍니다. 그것으로 이제 소제의 제사가 끝나는 것이죠.
이 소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처지와 형편을 아시는데, 소를 드릴 수 없는 자는 양이나 염소, 양이나 염소를 드릴 수 없는 사람은 산비둘기, 집비둘기를 드리는데, 이 비둘기조차 드릴 수 없는 너무나 가난한 사람들이 있죠. 몹시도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소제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축 제사를 드릴 수가 없는 사람들, 산비둘기, 집비둘기조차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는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들은 이 곡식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 소제조차도 부담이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고운 생밀가루가 조금 그냥 밀가루보다는 좋은 재료가 돼서 부담이 될 수도 있죠. 기름도 별로 문제가 안 되고 사실 밀가루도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뭐가 들어간다 그랬죠? 유향. 유향은 값비싼 겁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동방의 박사들이 유향과 몰약을 가져왔다 그랬죠. 이 유향은 아주 비싼 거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유향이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어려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소제를 잘 드릴 수 있도록 그것도 부담이 될까 봐 어떤 방법을 취하게 하셨는가 하면은 여기 그 4절서부터 보시면 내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5절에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또 7절에 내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그래서 이 유향이나 이런 것들을 쓰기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특별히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밀가루로 음식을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소제 제물로 쓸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러면 음식을 만들 때는 고운 밀가루가 상대적으로 적게 들어가겠죠. 음식으로 만들면 양이 2배가 되죠. 그리고 유향도 집어넣지 않기 때문에 유향도 빠지고 생밀가루도 좀 양이 줄어들고, 그렇게 해서 더 경제적으로 소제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죄를 속하는 데는 제가 계속해서 이 제물에 대해서 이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 번에 걸쳐 강조했던 것이, 죄를 속하는 데는 피가 필요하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기 때문에, 죄의 값은 죽음이기 때문에 생명을 상징하는 피를 대신해 가지고, 그래서 제사에 죄를 속하는 제사는 반드시 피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피 흘림이 없이는 죄를 속하는 법이 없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에 보면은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가 흘려져야 죄값으로 생명이 값을 치러야지만이 죄가 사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바로 갈보리 십자가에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피를 흘려서 우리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을 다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을 누차에 걸쳐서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동물 제사를 드릴 때 죄를 속하기 위해서 속죄 제물로 반드시 피, 짐승의 피가 흘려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극빈한 자들, 짐승 제사를 드릴 수 없는 자들에게는 소제로 속죄 제물을 대신하게 하셨습니다. 레위기 4장 5장에 보면은 속죄 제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레위기 5장 11절 12절 말씀에 보시면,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에도 미치지 못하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 제물로 드리되, 이거는 소제의 제물인데 속죄 제물이 되고 있습니다. 12절에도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기념물로 한 움큼을 가져다 제단 위에 불사를 지니 이는 속죄제라. 이건 분명히 제물의 내용은 소제입니다. 가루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려서 불살아서 드렸던 소제의 제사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극빈자들, 가난한 자들, 가축의 제사를 드릴 수 없는 가난한 사람들이 드린 소제는 속죄의 제물로 인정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비둘기 두 마리조차, 산비둘기, 집비둘기, 비둘기 두 마리조차 드릴 수 없었던 극빈자들은 밀가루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도 그것을 죄를 사하는 속죄의 제물로 삼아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레위기 5장 11절 뒤에는 그 속죄 제물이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유향을 놓지 말며 라고 말했죠. 그래서 속죄 제물로 쓸 때 기름, 유향을 다 빼가지고 부담을 없애가지고 아무리 가난한 어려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소제로 속죄의 제사를 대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얼마나 어려운 사람들, 얼마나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들을 배려하고 있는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그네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려운 처지에 형편에 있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기 전에 먼저 많은 무리를 보시며 그 중에 아픈 사람들, 병든 사람들을 먼저 고쳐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고통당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불쌍히 여기셔가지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모세를 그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서 그들이 광야에서 40년을 지내는 동안 그 힘들고 어려운 광야를, 그 광야 생활을 이겨낼 수 있도록 그들을 돌봐주시고 지켜주셨습니다. 지난주에 새벽기도 말씀이 열왕기하 4장 말씀을 가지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거기에 보면 열왕기하 4장에 선지자의 제자, 죽은 제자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지금으로 얘기를 하면은 교육 전도사 정도가 될 겁니다. 죽었습니다. 그 아내가 있습니다. 그런데 빚을 졌는데, 두 아이를 키우면서 빚을 졌는데 빚을 준 사람이 찾아와가지고 이 여인에게서 두 아이를 빼앗아가지고 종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빚 갚으라고 하면서. 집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남편도 죽었죠. 아무것도 없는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그 가정을 돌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 20절 말씀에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마태복음 12장 20절 말씀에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제가 오래전에 순천의 갈대숲에 갔었던 것들을 기억하게 됩니다. 순천만의 갈대숲에 갔을 때 그 갈대숲을 다니면서 갈대를 보려고 했는데 갈대들이 다 꺾여가지고 바닥에 누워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아니 왜 갈대들이 이렇게 다 꺾여가지고 바닥에 누워있냐 그러니까 갈대들을 다 베어가지고 그렇게 누워있는 거라고. 그래서 또 물어봤죠. 갈대를 왜 그럼 뱄냐? 내가 보기에는 좀 괜찮아 보이는데 멀쩡해 보이는 갈대인데 왜 뱄냐 그랬더니 이 갈대를 베줘야지 새로 나오는 갈대들이 아주 건강하게 튼튼한 갈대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뱄다는 겁니다. 멀쩡한 갈대도 과감하게 잘라버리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상한 갈대, 정말 볼품없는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소망이 없어 보이는 그런 것들도 지금 교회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연약한 가운데 있는 환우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참 안타깝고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너무나 그들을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안타까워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 여러분 지난 세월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지난 세월 동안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었습니까? 그 어려운 일들을 겪을 때마다, 어려운 시절을 지날 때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돌봐주신 것이죠. 돌아보면 정말 어려운 때가 많고 말 못할 고민도 많았고 흐르는 눈물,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돌봐주신 것이죠. 찬송가 391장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숨겨주시고 덮어주셨습니다.
참 지난 날들을 생각하며 감사하고 앞으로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앞으로도 우리가 살다 보면 틀림없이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지난날의 어려움이 많이 있었다고 하는 것은 앞으로 살면서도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쉬운 날도 있겠지만 어려운 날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2022년을 살면서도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라지만 어떻게 좋은 일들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인사죠. 새해를 시작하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그렇다고 한 해 동안에 계속 복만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좋은 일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틀림없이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눈물 나는 일들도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도 우리가 소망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각 사람의 처지와 형편을 아시고 특별히 어려운 처지와 형편에 있는 사람들을 아시고 돌봐주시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2022년 한 해 동안에도 늘 감사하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이 소제라고 하는 것은 감사의 제사인데요. 제사 중에서 가장 많은 제사가 바로 이 소제의 제사입니다. 이 소제의 제사는 독자적으로 소제만을 드릴 때도 있었고 또 다른 제사와 더불어 가지고 동반해서 드릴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이 번제는 또 매일 드리는 상번제가 있었는데 매일 드리는 상번제와 같이 소제도 같이 드렸고 안식일에 추가적으로 드리는 정례적 번제에 소제도 같이 드렸습니다. 그리고 떡과 고기와 함께 화목제를 드릴 때 소제도 같이 드렸고 정별의식과 같은 특별한 목적의 제사를 드릴 때도 부수적으로 소제를 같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종류의 온갖 동물 제사에 소제를 동반해 가지고 같이 드렸던 것이죠. 이 소제라고 하는 것은 감사의 제사이기 때문에 늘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기독신문에 나왔던 이야기인데요. 팔레스타인 지역에 요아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양 500마리를 가지고 있었고 목축일을 했었고 농사도 지어가지고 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없이 부족함이 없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산적지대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양 500마리를 다 빼앗아 갔습니다. 요아킴은 일순간에 그 가족이 알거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너무나 상심이 컸습니다. 매일 눈물이 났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나와 울부짖고 싶었습니다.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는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힘을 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제사를 드려야 되겠다. 비록 하나님 앞에 바칠 양은 없었지만 내가 소제의 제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겠다. 그래서 집에 있는 보관해 뒀던 밀가루를 끓여가지고 정성껏 기름을 발라서 먹음직스러운 떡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보기 좋게 깨끗하게 잘 잘라가지고 성전으로 나아갔습니다. 제사장이 요아킴 가족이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요아킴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면서 제사장이 그를 따뜻하게 맞아주고 손을 잡고 위로해주면서 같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요아킴이 제사장과 더불어서 소제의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소제의 떡을 들고 그것을 태우기 전에 먼저 요아킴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 아시죠? 눈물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분하고 속상합니다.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도 이제는 드릴 것이 없습니다. 양이 한 마리도 없어요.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내가 정성껏 준비한 떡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소제의 떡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그때 제사장이 그 떡을 손바닥으로 한 움큼을 떠가지고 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을 지핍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소제물이 타고 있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요아킴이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마음속에 위로를 얻고 감격을 얻고 기쁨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다시 마음에 결심을 합니다. 내가 비록 파산했지만 이것으로 나는 끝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돌봐주실 것이다. 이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것이다. 매일매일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자. 그런 결심을 다시 하였습니다. 여러분, 2022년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에 감사가 충만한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늘 감사해야 되는데 어려울 때도 감사해야 됩니다. 어려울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때로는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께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을 수 정도로 그렇게 어려울 때도 있을 것입니다. 찬송가 433장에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2절 가사에 보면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어렵고 힘들어도 믿음으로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드리는 기도를 받으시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한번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한 2, 3분 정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날 지금까지 살아오는 기간 동안에 하나님, 우리가 어렵고 힘든 때를 지날 때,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돌봐주셔서 그 골짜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견뎌나올 수 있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을 믿고, 그리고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늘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2년이 되게 하시고 우리 남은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간절히 기도하도록.